아, 이거 봐, 불났다, 불났어. 오. 어, 이쁘다. 이 나무 판때기. 이쁘네.
어, 동영상으로 찍어줄게. 셋이 가. <laughs> 손 한번 흔들어줘. <laughs> 안녕.
머리 완전
어, 셋이 잠깐 뒤돌아봐. <laughs> 어, 됐어. <laughs> 넘어져, 넘어져. 그게 보고 한번 흔들어줘. <laughs> 지나가, 지나가. <laughs> 지친 두 사람.
많이 뛰어. 옛날에 돌쇠 생각나게 블랙마카니 나왔네.
어.
진짜 돌쇠 생각나게.
여기서 한번 봐봐. 나를, 나를 한번 보고.
나를 보고.
<laughs> 셋이 나란히 서봐, 나란히.
슬퍼, 피가 안 나서 슬퍼.
<laughs> 나란히 서, 나란히.
되게 시원하다.
어, 저기 아래도 예쁘다.
이렇게 산을 내려다보는 게, 오!
어, 모노레일 지나간다.
아, 뭐, 모노레일은 여기로 타고 올라가 있대?
어.
여기 뭔 셈이야?
모노레일은 그래서 사이사이는 다니기가 보기가 어렵지.
아, 그러니까.
아, 멋있다.
아니, 여기 온 의미가 없잖아. 자랑하는 건 모르는 거야?
자작나무? 나도 뭔지 모르겠어. 해리포터에서 지팡이 만들 때 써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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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나기로 했나봐.
<laughs> 줌으로 엄마를 땡겨보겠어. 엄마를 못 잡겠어. 엄마를 못 잡고 있어.
아, 나도 이거 슬퍼 몰라서 못해.
<laughs>
그거를 그런 걸 왜 안 하냐면 원상태를 못 돌릴까봐 못해.
어. <laughs> 와, 멋있다. 손 한번 흔들어줘. <laughs> 안녕.
미스 서울.
<laughs> 어, 엄마를 발견했다.
그러니까 이런 데 정리하면서 굴러다니는 그런 거를 한번 내려가면
아, 여기 멋있다. 둘이 잠깐 뒤돌아서 포즈를 취해봐봐. 어, 됐어.
저거 떡 먹으려고.
<laughs> 이거 누가 사? <laughs>
왜 이렇게 있어?
어, 나중에.